지드래곤, 서울 앙코르 전석 매진. 역대급 인파 기록. 가수 지드래곤이 서울 앵콜 콘서트를 전석 매진시키며 압도적 티켓 파워를 다시 한번 입증했다. 오는 12월 12일부터 14일까지 서울 고척 스카이돔에서 열리는 지드래곤 2025 월드 투어 Übermensch in 서울 콜론 앙코르 presented by 쿠팡플레이가 티켓 오픈과 동시에 전석 매진을 기록하며 국내외 폭발적인 인기와 독보적인 파워를 증명했다. 글로벌 아이엔터테크 기업 갤럭시 코퍼레이션에 따르면 쿠팡플레이 팬클럽 선예매와 일반 예매, 인터파크 글로벌 선예매 등 모든 채널에서 순식간에 전석 매진이 이루어졌다. 특히 11일 진행된 일반 예매는 8분 만에 완판되며 K-팝 제왕의 위상을 재확인했다. 이번 서울 공연은 전 세계를 뜨겁게 달군 지드래곤 2025 월드 투어 Übermensch의 피날레 무대로 지난 첫 번째 공연이었던 고양 양일 6만 이상을 포함해 한국 공연 총 11만 5천 명 규모의 관객과 함께 투어 대서사의 마지막 장을 완성하게 된다. 8년 만에 솔로로 복귀한 지드래곤은 아시아, 미주, 유럽에 걸쳐 16개 도시 38회 규모의 글로벌 투어를 완주하며 솔로 아티스트로서는 이례적인 투어 스케일을 실현했다.